안녕하세요. 카라오의 브이로그의 카라오입니다. 지금 제가 어디를 나와 있냐면은 여의나루역에 나와 있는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의나루역에 와서 한강 브이로그도 찍고 핫도그TV 수상한 다락방 촬영도 했었는데, 아는 동생의 요청으로 수상한 다락방 촬영을 한 번 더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 전인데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고 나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막 도착해가지고 좀 숨이 차가지고 잠깐 숨 좀 돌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유튜브 찍으신 건가요?
네네네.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아 이거 사람분들 사람이 많아서 좀 피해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식 그냥 그냥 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네네.
아, 아 그래요?
취미 삼아서 하고 있어요. 예.
네네. 이렇게 모자이크만 좀 여기 진짜 안 나오시게 잘.
아, 예, 예. 예.
이거 진짜 안 썼어요. 아, 아, 이거 여기 사이 있다. 봤어. 풀면 다시 돌아오거든요. 안녕, 웅균이 안녕. 공부 열심히 해. 눈 사진? 눈? 눈? 어, 아, 이거 화면에서 약간 동그랗게 나온 게 진짜 예쁘다. 이게 전등이 예쁘다.
저 죄송한데요.
네.
어플로, 예.
네, 좋아요.
예.
네.
정지 버튼이 눌렸었나 봐요.
아, 진짜?
아이, 뭐, 예, 찍어주셔가지고.
괜찮아요? 안녕.
아, 감사합니다.
사진 찍었어요, 저희.
예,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다른 손님들이 계셔서 목소리를 크게 못 내요. 그래서 지금 조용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내부는 보여드렸고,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는 모르겠네요.
그래? 어, 이거 들려가지고 누가 먹을지 약간
음.
재밌겠다.
음.
예, 지금 수상한 다락방을 보고 왔는데 제이님이 많이 바쁘신 것 같아요. 그때 왔었을 때는 평일이고 오전 시간에 와서 사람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오늘은 주말이고 또 오후 시간대라서 어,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응대를 해주시느라고 많이 바쁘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상한 다락방을 둘러봤는데요. 제이님을 실제로 뵀는데 진짜 너무 이쁘시고 너무 응대도 잘해주시고 영상에도 출연해 주셔가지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나온 김에 한강도 조금 둘러보고 나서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수상한 다락방에도 가고 여의나루역 한강공원 주변도 돌아다녀 봤는데요. 지금은 예전보다는 조금 완화됐다곤 하지만 사람들과의 거리두기라던가 그런 거에 있어서는 조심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원래는 다른 음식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이제 뭐 목살이라든가 뭐 타코야키라든가 닭꼬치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고 다른 분들에게 민폐를 끼칠 수가 있어서 지금 살짝 나와서 다른 곳에서 지금 소떡소떡 하나를 먹고 촬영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카라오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